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떡밥으로만 돌던 오리진 디아루가와 펄기아의 소식이 드디어 오피셜로 떴습니다. 이로치도 같이 풀리는데 색이 변하는 것도 원종이랑 비슷하게 변하고요. LA 현장 투어가 글로벌보다 먼저인 만큼 LA 기간에 초대를 받으면 잡을 수는 있는데 이로치랑 전용기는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전용기들은 포고 최초로 필드 효과라는 특수 능력이 존재하는데요. 디아루가의 전용기 시간의 표현은 아이템의 시간을 정지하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을 보면 아이템들의 시간이 멈춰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 6분당 디아루가의 사탕 5개 그리고 별모래 5천을 소모하며 향로, 행복의 알, 별의 조각, 산책향로의 시간을 정지시킵니다. 산책향로가 되는 게 꽤 크네요. 나머지 도구들은 모래 쓸 바에는 그냥 도구를 더 쓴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펄기아의 전용기인 공간절단은 야생 포켓몬의 등장 범위를 늘려준다고 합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야생 포켓몬이 조금 더 넓은 범위에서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조금 더 자세히 보면 10분당 펄기아의 사탕 5개, 별의 모래 5천을 소모하며 야생 포켓몬의 등장 범위가 늘어납니다. 어차피 포고풀 인식 범위가 짧기 때문에 포고풀 쓰시는 분들에게는 큰 의미 없겠고 대형 이벤트 손으로 파밍할 때는 꽤나 유효할 것 같네요. 레이드나 배틀의 경우 데이터가 따로 수정되지는 않았는데 문제는 일반 폼들은 전용기를 들고 나온다는 언급 자체가 없고 특수능력이 달린 데다가 자체 위력도 상당하다 보니 오리진 폼도 확정으로 주지는 않는다는 뉘앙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다이아몬드와 펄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둘 다 확률은 확률인데 고른 쪽은 전용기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를 골랐으면 디아루가, 펄을 골랐으면 펄기아의 전용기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그리고 영어로 보면 한 마리는 확정으로 줄여나 봅니다. 확률로 나오는 것 자체야 뭐 그런가 보다 할 수는 있겠는데 나중에 대규모로 풀어주냐 안 풀어주냐가 관건이겠죠. 근데 성능 보면 운석 마냥 극히 제한적으로 풀까봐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리서치에서 윌로우 박사가 큰 금강옥 큰 백옥을 언급하는 걸 보면 이게 폼 체인지 도구 혹은 전용 기술 머신 역할을 할 것 같기도 하고요. 즉 이번에는 전용기 확률, 이로치 확률, 고개치 확률까지 거진 3중가차 수준인데다가 기라티나가 폼 체인지가 안되는지라 폼 체인지 구원 확률도 좀 낮아 보이고 기라티나 전용기와 오리진 폼은 굉장히 초라한 신세가 되어버렸네요. 스탯은 저번에 보여드렸고 기술도 어제 데이터 뜬 거 보면은 원종과 동일하기는 한데 폼 체인지를 내주려는지 아니면 임시적인 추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티어표는 일단 일반 폼 전용기도 산출을 같이 하긴 했는데 동일 조건일 경우 오리진이 전반적으로 조금 더 좋긴 하지만 막 엄청 차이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외에도 신오투어 관련 정보들이 몇 가지 더 풀렸는데 첫 번째로 오리진 디아루가 펄기아의 등장 시간 관련 정보. 고대의 동굴 지열의 연못 시간대에는 히스이 스타팅과 오리진 디아루가 펄기아가 레이드 배틀에 등장합니다. 기존에 공개되었던 레이드 라인업들과는 1시간씩 번갈아가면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야생 등장 포켓몬들도 빠져있던 명단이 추가되면서 숫자가 조금 맞춰졌고 마찬가지로 이쪽 페이지도 히스이 포켓몬들이 생기면서 숫자가 맞춰졌습니다.
이걸 왜 비워놨나 했더니만은 오리진 디아루가와 펄기아가 나오는 시간대에 히스이 포켓몬을 맞춰가지고 풀려고 비워놓은 거였네요. 그리고 LA 가시는 분들은 매시간마다 30분씩 히스이 테마로 등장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로도 1시간마다 번갈아가며 신호지방과 히스이 지방 스펠링에 맞는 안농이 등장을 하고요. 알보아도 5km의 히스이 포켓몬들이 추가되면서 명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야생에 나오는 코스튬 피카츄와 스타팅 3종류, 그리고 신상 이로치인 스컹풍은 이로치가 더 잘 나온다고 하고, 알에서 부화하는 히스이 찌리리공과 침바루, 그리고 지역몬 3종류도 이로치 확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팀플레이 미션으로는 레지기가스와 레지 3종류를 얻을 수 있고, 루트에서는 백색금 베스나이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기존에 풀려있던 적색금과 청색금 베스나이와는 다른 포켓몬으로 마찬가지로 히스이 지방 포켓몬이며 데스연어라는 진화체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데스연어는 암수의 능력치가 다른데 일단 레이드용은 아니고 배틀에서는 스킬을 꽤 잘 받아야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르세우스랑 마나피, 피오네는 이번에도 얘기가 없는 걸 보면 그냥 안 풀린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작년 호원투어에 원시그란돈과 가이오가를 풀고 고페 때 메가레쿠자를 풀었던 걸 보면 올해도 비슷할 것 같기도 합니다. LA 현장 투어 앞두고 뭐가 더 나올 수 있긴 하기 때문에 현장 투어 끝난 시점에 최종 정리가 한번 올라갈 거고요. 도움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